그런데 여기를 메꿔주는 게 뭐다? 이차 전지 쪽입니다. 유럽에서도 이제 장비 수출을 했고요. 우리가 자율주행 자동차를 봐야 되는 것은 이런 것들입니다. 이 수렴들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다가 돌파를 해버린다라고 한다면 사만 팔천 원대 전고점대도 돌파하면서 오만 원대. 안녕하십니까, 주식성공티비의 강한 주식입니다. 자, 시장 기술적 반등 흐름들이 나오다가 어, 지금 오늘장에서는 음봉 흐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기술적 반등은 세게 나온다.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가 물을 타거나 추가 매수를 통해서 베팅을 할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베팅할 타임, 특히 어, 많이 물렸던 분들은 물타기를 하셔야 되는데 그 물타기 시점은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때까지는 손가락 꼭 묶어 두시고요. 기술적 반등 흐름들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시장이 빠지고 그리고 종목들의 반등이 어, 어느 정도 브레이크가 걸린다라고 한다면 뭐가 대세입니까? 테마주와 실적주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종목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 자율주행입니다. 정책적인 이슈도 있죠. 그래서 로봇 테마와 함께 메인 테마 중 하나로 올려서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주 작은 종목입니다. 소형주 탄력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로봇, 그 다음에 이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핵융합 발전까지 엮여 있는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이거는 뭐 초보분들이라고 한다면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도 되는 아주 안정적인 종목 중에 하나라고 어, 판단이 드니까요. 오늘 두 종목 어, 꼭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 흐름 간단히만 체크를 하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슈들 있죠. 어, 특히 이제 뭐 호주라든지 아니면은 어, 캐나다 뭐 이런 나라들에서 금리 인상의 속도가 조절되는 것들을 보이면서 미국 증시는 금리 인하, 내년 오월 정도에 금리 인하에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우리가 꽈할 만한 어, 상황들은 아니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 기술적 흐름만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거 뭡니까? 외바닥을 찍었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유월달, 칠월달에 에, 바닥을 잡고 급등했던 구간들은 뭡니까? 이렇게 쌍바닥을 확인을 하면서 기술적으로도 지지선들이 어느 정도 만들어진 이후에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 시장에서는 외바닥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 미국 기업들의 어, 그 실적 흐름들이 자꾸 예상 실적이 하향 조정되면서 우리가 지수의 하단을 지금 어, 예단하고 추가 매수 들어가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코스닥 시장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코스닥은 여기에서 신용 물량들이 터지면서 기술적 반등은 나올 건데요. 아직까지 기술적 반등 흐름들은 끝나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가 매수할 때는 아니다. 왜? 아직까지 외바닥 흐름이고 이런 쌍바닥 흐름들 또 어, 투매 흐름들이 나오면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확실히 정리가 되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시고 지금은 어, 종목들 선별적으로 좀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첫 번째 종목부터 먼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율주행 자동차를 봐야 되는 것은 이런 것들입니다. 정부에서 이제 정책적인 어, 발표를 했어요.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뭡니까? 자율주행차, 그 다음에 디지털 물류 어, 요쪽이죠. 도심 항공교통, 이거는 먼 미래 일이에요. 그 다음에 모빌리티 서비스, 도시, 이것도 역시 먼 미래 일입니다. 지금 봐야 되는 것은 자율주행 자동차 쪽에 아, 실질적으로 뭔가 아, 지금 정책이 집행이 될 가능성들 많고요. 디지털 물류는 뭐 로봇이 편의점에서 물건을 배달한다, 뭐 이런 뉴스를 보셨을 텐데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또 하나 아, 이슈가 나왔던 것은 어, 그 미국에서 테슬라가 음, 완전 자율주행을 확대를 하면서 북미 지역에 십육만 대 이상 어, 추가 소프트웨어 제공을 결정을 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에프에스디죠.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이 좋아 보인다. 그래서 미국과 캐나다에 있는 차량 십육만 대의 어, 자율주행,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확장 적용하겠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에프에스디는 교통량을 감지하고 신호등과 교통 표지판을 따라서 스스로 멈추거나 속도 조절을 할 수 있고요. 또 내비게이션 경로를 기반으로 운전자의 조작 없이 고속도로에 진입하거나 빠질 수 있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도 갖췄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로 본다고 한다면 자율주행 자동차는 어, 앞으로 어, 수년 안에 굉장히 크게 확산이 될 가능성들 많고요. 이에 앞서서 자율주행 테마주들 역시 큰 폭의 급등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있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종목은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시가총액은 천억 정도밖에 되지가 않는 아주 소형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는 이유가 어 일단 자율주행 어 관련 테마로 묶일 수 있는 모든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에스죠. 요 기능들 어 이미 에, 어 차량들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에스는 뭡니까? 차간 거리 측정하고요, 차선 이탈 경보하고요, 추돌 방지 경보를 어 그 내주는 그런 기능들인데, 이거는 요즘 나오는 차에는 대부분 달려 있죠. 여기에 이제 소프트웨어라든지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아이오티입니다. 아이오티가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가장 핵심이 되겠는데, 어, 아이오티 관련해서도 이미 시장에 진입을 해 있는 상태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요, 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최근 들어서 매집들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 차트를 한번 보면서 확인을 할게요. 자, 이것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의 일봉 흐름들입니다. 차트 흐름들 보시면은요, 유월 달에 급락 나왔죠. 그리고 나서 요게 큰 어, 급등 흐름들 없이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구월 달에 지수가 완전 박살났거든요. 그런데 어, 그 구간에서도 아주 견조하게 버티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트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이런 매집세입니다. 위로 치면서 윗꼬리가 다 달리죠. 그러면서 위에 걸려있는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강력하게 이십일일 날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전고점대 부근을 확 돌파를 해놓고 있습니다. 돌파한 이후에 지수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안착하는 흐름들 나오고 있고, 지금 음봉 흐름으로 지수가 빠지고 있음에도 이렇게 강세를 강세 흐름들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들은 일단 전고점대 돌파하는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들 많아 보입니다. 자, 파동상으로 본다고 한다면 지금 십일선 N자 파동이 진행 중에 있는 상태고요. 십일선의 눌림목, 그 다음에 전고점대 try가 한번 나올 것이고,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물량대입니다. 자, 주봉 흐름들에서 보시면 여기가 굉장히 큰 물량대입니다. 그죠? 어, 올해 들어서 어, 연초부터 시작해서 여기에서 물려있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요. 지금 여기까지 갖다 붙여놓고 있습니다. 의도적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십 퍼센트 정도 아주 쉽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요거 보면서 들어가는 것들은 아니죠. 그래서 단타 보시는 분들은 사천오백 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중장기적으로 보면 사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 나오면서 뭐 오천 원 근처까지도 한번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관심을 가지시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장 흐름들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어, 리스크 관리도 하셔야 됩니다. 어디 보시냐? 요겁니다. 지금 음, 지지를 계속해서 받고 있던 어, 추세선이 이거거든요. 그래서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이탈하면 손절한다라고 생각하시고 현 시점부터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관심 한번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여러 차례 강조를 좀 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 초보 어, 투자자 분들이라면 이런 종목은 어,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가면 굉장히 걱정 없이 수익을 낼 수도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바로 에스에프에이가 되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요 종목은 어, 사실은 재미는 없어요. 그죠? 그런데 한번 추세를 잡으면 굉장히 꾸덕꾸덕 올라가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간단히 기업 내용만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는요, 스마트 팩토리 관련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서 상당히 많이 에, 시장 진입을 해 놓은 상태고요. 원래 출발은 디스플레이 장비였죠. 그런데 요것은 투자가 줄어들면서 어, 비중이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도체 장비 쪽으로도 진출을 했고요. 중요한 것은 뭐다? 이차 전지 장비입니다. 그리고 물류 시스템, 요거 스마트 팩토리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다가 어, 마지막 활용 점정은 뭐다? 아, 특수 분야, 이게 핵 융합 발전 쪽입니다. 자, 내용들을 보시면은요, 어, 중요한 것이 이제 핵 융합 발전 관련해서 이슈가 얼마나 터지느냐, 이것을 보셔야 되는데, 어, 미국에서도 핵 융합 발전에 칠백억 원 투자를 하면서 민간 기업 첫 지원을 하는 어, 정책들이 발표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핵융합 발전에 있어서는 굉장히 뛰어난 성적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핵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뭐 방사능 이런 것들을 우려하시는데 그런 것들은 없고요. 인공태양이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 연구진이 구월달 나왔던 기사인데요. 국내 연구진이 핵융합 발전의 안정성과 성능을 높일 새로운 플라즈마 운전 방식을 발견을 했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죠. 이게 네이처지에도 어, 어, 저 기재가 됐는데요. 핵융합 발전이라는 것은 뭐냐면 태양과 같이 수소 원자의 융합을 통해서 막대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천칠 년부터 시작해서 계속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이온 온도 일억 도입니다. 무려 일억 도의 초고온 플라즈마를 무려 삼십 초 동안 연속 운전하는데 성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성공이 된다라고 한다면 화석 연료에서 어, 탈피할 수 있는 굉장히 획기적인 사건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에스에프에이는 어, 지금 어떠냐? 에스에프에이는요, 핵융합 발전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핵융합 시스템 구축 사업 아이티이알 프로젝트 관련 핵심 개발을 수행하고 있는데, 뭘 하냐면요, 열차 자, 에스에프에이는 열차폐제 설계와 여러 기업에 분배된 다양한 열차폐제 부품 제작을 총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주 핵심적인 역할들을 좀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에스에프에이는 실적에 있어서 구조적인 변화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냐 하면 이차전지 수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죠. 반도체 또 디스플레이 이쪽에서는 특히 이제 디스플레이와 어, 반도체 쪽은 지금 수주가 크게 늘고 있지는 않죠. 그런데 여기를 메꿔주는 게 뭐다? 이차 전지 쪽입니다. 유럽에서도 이제 장비 수주를 했고요. 그래서 실적 흐름들을 보시면 매출 구조, 영업이익 구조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그전에는 뭡니까? 디스플레이가 주축이었다 그랬죠. 그래서 디스플레이 매출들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다가 반도체가 조금씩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가 지금 이차 전지 쪽에서 매출들이 완전 압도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흐름들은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차트 흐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보면 어, 좀 재미는 없는 차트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어, 추세를 잡으면 한쪽으로 쭉 밀고 내려갔다가 또 쭉 밀고 올라왔다가 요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이런 종목들의 기술적 흐름이라면 어, 개인 투자자, 특히 이제 어, 초보 투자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어, 매매하기 쉬운 어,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자, 아, 이천이십이 년 지수가 완전히 급락하는 과정에서도 고점에서 뭘 만들고 있습니까? 이런 박스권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수는 정확하게 정해져 있죠. 삼만 칠천 원대 중반까지는 매수입니다. 그리고 삼만 칠천 원 이탈하면 한 차례 다운그레이드 돼서 여기서 박스권을 또 만들겠죠. 그래서 손절가 삼만 칠, 아, 삼만 육천 원대 중반 보시고, 여기에서는 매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단타 보시는 분들은 박스권 상단 올라가서 어, 가격대로 보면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대에서는 일부 수익 실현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거 중장기적으로 보시라 말씀을 드린 이유가요. 실적 흐름들 보시면은 아직까지 저평가 국면들이고요. 월봉상에서 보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수렴하고 있는 패턴들이죠. 이 수렴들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다가 돌파를 해버린다라고 한다면 사만 팔천 원대 전고점대도 돌파하면서 오만 원대 흐름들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의 흐름들보다는 어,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 모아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에스에프에이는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식성공티비에서는 강한주식연구소 무료 어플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 분들을 위해서 큰 흐름 잡아드리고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강한주식연구소 어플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매일 아침마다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이슈들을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언제 여러분들이 물을 타야 될지, 언제 여러분들이 베팅에 나가야 될지 그 시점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같이 추천주 나가고 있는데요. 추천주 흐름들 어, 최근 들어서 나쁘지 않죠. 요런 어, 추천주들 가지고 여러분들 단타 치시면 돼요. 단기 흐름들, 어, 자, 단타 흐름들 잡고 싶은데 어, 내가 종목을 뽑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강한주식연구소 어플 어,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어플 설치하는 방법은요. 주식성공티비 영상을 검색하셔서 어, 제 영상을 보시면 영상의 설명란에 이렇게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면 누구나 어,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 흐름 불안하고 어렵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 혼자 벌벌 떨면서 어, 공포에 질리지 마시고요. 지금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또 지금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또 내가 물린 종목은 언제 물, 물을 타서 어, 빠져나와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명확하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강한주식연구소 어, 어플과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